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를 깨닫고 난 후에 더욱 간절해진 염불, 도를 깨닫고 난 이후에 더욱 간절해진 염불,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제목은 송나라의 자원스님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호가 만사유인 송나라의 자원스님은 평강 곤산 사람으로 어렸을 때부터 지관선정을 늘 닦아오신 그런 큰 스님으로 어느 날 지관선정을 닦는 그러한 가운데 선정 가운데에서 까마귀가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는 도를 깨달으시고 다음과 같은 게송을 지으시기도 했는데, 까마귀 우는 소리를 듣고 도를 이루셨다 하셨는데, 우리나라의 경우도 범어사의 큰 스님이신 예전에 당대의 큰 스님이신 하동산 스님께서는 대나무가 바람에 부딪히는 소리를 듣고 도를 깨달으시기도 하셨고, 서산대사께서는 닭 울음 소리를 듣고 도를 깨달, 깨달으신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 송나라의 자원 스님은 까마귀 우는 소리를 듣고는 도를 깨달으시고 다음과 같은 게송을 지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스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서무의 남짓 즉 이십 년 넘게 종이 속에서 찾았으나, 즉 경전 속에서 도를 찾았으나 찾고 찾아도 더욱 막막할 뿐이었네. 홀연히 까마귀 울음소리 듣고 이제까지 마음을 그릇 쓴 줄 비로소 알았네. 그릇 썼, 썼다, 썼다는 것은 잘못 쓴 줄을 이제야 비로소 알았다 하는 것입니다. 도를 깨닫고 난 후의 자원 스님은 그때부터 남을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하여 널리 염불을 대중에게 권장하시고 법계의 중생을 대신하여 예불 참회하며 안양의 적 극락에 왕생할 것을 늘 기도 발원해 오셨습니다. 또 백년 참당을 지으시고 사토상간 선불도를 저술하기도 하여 정토염불종의 안목을 열어보이시기도 하였습니다. 역순의 어려운 경계 속에서도 마음을 움직인 적이 없었기에 고종 황제께서는 이 자원 스님에게 자조라는 호를 내리시기도 하였습니다. 음, 사랑 자자에 비칠 조자라는 자조라는 호를 고종 황제께서 이 자원 스님에게 호를 내리셨다 하는 것입니다. 삼월 이십삼일이 되는 날 스님께서는 탁성에서 대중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는 교화할 인연이 이미 다했다. 이젠 가야겠다라고 말씀하시고는 합장한 채로 인멸왕생하셨습니다. 스님의 답의 후에는 사리가 무수히 나와서 어, 탑을 세웠는데 임금님께서 탑의 이름을 짓기를 최성지탑이란 탑호를 내리시기도 한 그런 거룩한 송나라의 자원 스님의 수행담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